제가 이제 그 한국에 나가면은 서점에 아침에 가면 보통 저녁 때까지 있습니다. 왜냐면 영어, 한국에 영어 책이 많이 나오죠. 많이 나오는데 제가 깜짝 놀랐어요. 색깔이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래서 야, 이, 이거 뭐냐 이게. 저는 아니 근데 가지고 벌써 벌써 야, 이게 한국의 영어가 이렇게 좀 쉽게 나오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좀 쉽게 나오는구나. 이렇게 딱 봤어요. 그게 한국어판이라고 되어 있어서 야, 신기하다. 이거 청색도 있어요. 청색도. 야, 신기하다. 한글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전 더 뒤집어지는 거야. 아니 이게 한국어판이면은 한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없어 없어 없어. 오 퍼센트도 안 돼. 한번 보세요. 그거 써, 써, 써놨지 않습니까 여기. 이건 많이 나온 거예요. 야, 나는 속으로 야, 이게 과연 한국어판이라고 붙일 수 있을까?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영어권에서 무슨 결론이 지금 도출됐냐면은 제 생각입니다. 어, 제 나는 생각. 자, 이제는 한글로 돌리고 돌려도 안 되니까 뭐예요? 돌리고 돌려도 안 되니까. 토요일에 만날 수 있니? 뭐 미안, I am sorry 미안, 뭐 이렇게 하도 하도 해도 안 되니까 뭐예요? 그냥 영어로 가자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차라리 그냥 이걸 갖고 그냥 내지, 이걸 보지. 예? 그렇죠? 안 그렇습니까? 제 말이 틀렸습니까?
영영으로 가자. <laughs>
어, 이거 그냥 보면 되지. 근데 이제 이게 나왔어요. 그래서 내가 봤어요, 안 해요? 저는 막 눈이 둥그러지고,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다 바뀌었네? 뭘로 바뀌었어요? 색깔이 바뀌었어요. 색깔이 바뀌었어. 우리는 그냥 뭐 화려해야 되니까. 얘네들 책은 검사하잖아요. 그죠? 색깔이 바뀌었어. 색깔이 바뀌었어. 근데 색깔의 방향도 바뀌었어. 이러고 보니까 삽화가 이쪽은 이렇게 고개 돌리고 이쪽은 이렇게 돌렸고. 자, 그럼 제가 안 뒤집어지겠냐고요. 자, 그리고 내용도 바뀌었어. 안에. 야, 신기한 일이다. 왜 책을 얘를 그렇게 띄웠으면은 여기대로 그냥 쓰지. 왜 자꾸 복잡하게 뭘 자꾸 집어넣냐고. 그냥 배우면 될걸. 많이 바뀌었어요. 요거 갖고 와서 보세요. 요거, 요거 갖고 요거 똑같은가. 그래서 이상하다. 왜 이걸 바꿨을까? 그러면 이해가 안 되는 게 여기, 여기는 없습니다. 여기는 없는데 여기는 있어요. 여기, 제 생각을 그냥 말씀드리면은 왜 이걸 바꿨을까 도대체. 그냥 이대로 쓰면 되는데 어차피 돈 주고 이거 다 주지 않습니까? 레이먼드 머피 돈, 돈 갖다 준다고. 여기 저 팔린 저 부스대로. 당연히 줘야죠. 안 주고 냅니까? 그 돈 갖다 주고 한국말 원급 쓰는 뭐하러 이걸 쓰냐고. 그냥 이거, 이거 사보지. 한국, 한국 돈만, 학생들 돈, 돈만 받아, 구다, 구하고. 그 봤더니 자꾸 내용이 틀려요. 빨리 심플하죠, 여기는. 그죠? 근데 뭐가 자꾸 첨가됐어요. 바꾸는 거죠, 바꾸는 거죠. 얘네들요, 제가 교장에도 물었어요. 우리 저 미스터 피, 제 친구예요. 앤드류인데. 저보다 나이가 어린데. 야, 근데 이거 너 어떻게 생각하냐. 그래서 얘가 막, 뭐, 표시가 막 돼 있죠, 지금 여기. 밑에 보시면은. 그랬더니 얘가 한참 보더니 얘네들 절대 말 안 된다고 그러지 않습니다. 절대 안 그래요. 얘네들은 언어 자체가 어떻게 써도 다 말이 돼요. 근데 복잡하게 자꾸 쓰는 거야. 뭐 이게 학문적으로 이렇게 좀 뭐가 이제 고상해 보이는 것처럼. 그랬더니 얘가 한참 생각을 했다. 아, 지금 지금 말 되는데. 말이 되는데 복잡한 거예요. 심플하게 표현할 수 있는 걸 자꾸 복잡하게 복잡하게 만들어가는 게 지금 한국의 영어권입니다. 진짜 말씀드리면. 그럼 우리가 복잡하게 돼요. 왜? 그렇죠? 뭐 현재 분사니 단순 전치사니 이중 전치사니 동명사니 온통 한문 갖다 싸발라 놓은 거예요. 책이. 자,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어렵게 된 겁니다. 외국 나가서 그 요, 요 말 몇 마디 안 돼. 그냥 십 년이 돼도 그냥, 어? 맨날 고자리고 고자리고. 학원 안 다녀? 학원 다 다니잖아요. 외국에 뭐 일 년씩 다니고. 전 사 년 다녔어요, 사 년. 요 Auckland에서 일 년, Queenstown 가자마자 이 년, 그 다음에 Rotorua 가서 또 일 년 또 죽다 살자고 해보자고. 학교가 들어오면 뭐예요? 돌아오면 다 잊어버리는데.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 뭘, 뭘 어떻게 말해, 이게. 따라하는 건데. 이거, 이거 영어 교수관 그랬잖아요. 따라하는 거야, 그냥. 따라서 하면 그냥 그대로 말하는 거야. 내 생각은 이미 한국에 그, 그걸로 다 돼 있는데. 토요일에 만날 수 있는 거 돼 있으니까 뭐 따라하면 뭐해. 다음날 그 말이 안 나와. 그렇잖아요? 네. 실제입니다, 실제. 그래서 바뀐 게 많아요. 근데 어쨌든 여기 보시면 뭐 이렇게 전치사를 제가 한 거하고 좀 틀립니다. Afraid of 이걸 뭐뭇을 두려워하는 걸 외우라는 거예요. 솔직하게 말씀드려요. 그래서 말을 갖다 아주 끼워 넣으라는 거야. 끼워 넣기가 되냐고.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뭐 afraid of 그러면 자, 이것도 오늘 마지막입니다. 새로 나온 거죠, 새로. 이거는 네. 기어, 이건 또 기어 들어갔네, 안으로. 자, 자, 잘 보세요. A, 아, 이거 자, 자, 잘 보세요, 여러분. 외워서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말은. 상대방이 한 말을 내가 듣고 말이 저절로 나와야 돼요. 그러려면 말의 순서가 똑같으면 저절로 나와요. 그냥 계속 연습하다 보면. 자, A F R A I D of를 썼어요. 이 of가 자꾸 일로 붙어요, 이쪽으로. 그렇죠? 모든 전체 앞쪽으로 자꾸 붙여놓은, 후치사로 붙여놓는 거예요. 후치사로. 이 후치사가 되는 거예요, 후치사. 말은 전치사인데, 뭐예요? 자꾸 일로 붙이는 거예요. Afraid, afraid of. 얘네들이 한 단어 하나 쭉 끼워둔 애들이 afraid, afraid of 그러면, 어, afraid of라는 단어가 없는데. 길게 다 붙여놓으니까 없는 거예요. 어, 자꾸 앞쪽으로 붙여놓으니까. 어, 이상하다. Afraid of가 뭐야? Afraid. 그 다음에 뭐예요? Of dogs. Dogs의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포지션이에요. 그렇죠? Of dogs예요, of dogs. 이렇게 해서 자꾸 afraid of 빨리 하니까 afraid of 이거 자꾸 외우니까 빨라지잖아요, 우리가. 안 그렇습니까? 맨날 이렇게 하니까 angry with, angry with, angry 자꾸 앞쪽으로 외우니까 외우니까 angry 뭐뭐에 화난. 이 나라 사람들은 개가 화났든 뭐 말이 똑같 똑같은 이거 뭐 with 사람 플러스 사람일 때 어떻게 좀 아 그런 그런 말 없어요. 얘는 사람이나 개나 동물이나 다 뭐예요? 갓 다시 뭐예요?
Creative.
갓 뭐예요?
Creative.
예, created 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창조를 해서 피조물 상태의 언어입니다. 얘네들 언어가 피조물 상태. 그래서 얘네들 겸손한 거예요. 말이 똑같은데 겸손. 왜? 하나님이 뭐예요? 창조한 거예요, 창조. 이 역사가 어디까지 가냐면요, 니체까지 갑니다. 니체. 니체가 뭐예요? 신은 죽었다. 산속에 한번 갔다 오더니 신은 이미 죽었다는 거예요. 그때까지도 얘네들 다 이게 된다. 하나님은 이다고 뭐예요? 스스로 있는 자니까 이다죠. 그죠? 우리는 다 하나님이에요. 다 이다를 쓰니까. 그렇잖아요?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자니까 이다고 우리는 뭐예요? 다 피조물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되는 겁니다. 이게 된다는 거예요. 이 사고가 니체, 그다음에 후설 이때까지 계속 이어져요. 그때부터 이 사람들이 야, 사람 진짜 존재. 우리가 꼭 이렇게 이, 이거냐? 우리 좀 우리 그냥 있는 거 아니냐? 우리 있다는 말, 이, 이걸 처음으로 그때 이 철학계가 발칵 뒤집은 거죠. 네, 뒤집은 거예요. 그때까지 천오백 년, 이천오백 년 이렇게 그 정도까지 이어진 사고. 지금도 얘네들 기독교 사고이기 때문에 이게 된다는 사고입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게 아니고 뭐예요? 하나님의 창조물, 창조, 피조물 상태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럼 다 이해 가시죠? 어느 쪽으로 돌려라? 자꾸 앞쪽으로 후치사를 붙이지 말라는 겁니다. 그, 어, 그거 보시면 I am not interested in sports 나왔죠? 스포츠는 아까 말씀을 드렸죠. In sports가 돼야지 자꾸 뭐 이렇게 앞쪽으로 가서는 안 됩니다. 그럼 얘네들이 말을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딴 거 뭐 좀 여러분 공부를 조금 하십시오. 집에 가셔서 이 책 잘 됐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어, 영어권에서 또 하나 이 사람들 사고를 보면은 여기 레이먼드 머피입니다. 책은 누구나 쓸 수 있어요. 얘네들 사고죠. 아무것도 이 사람들 하버드를 나온 뭐 똥통대학을 나온 게 아무것도 기록이 없어요. 왜? 모든 책입니다. 모든 책. 모든 책에는 이름만 써요. 이름 쓰는 것도 황송한 거예요. 왜? 하나님은 이 천지창조를 다 하고도 이름을 안 쓴 사람이에요. 어디다 사인을 남긴 적이 없어요. 이 땅과 이 세상을 다 지어놓고도 자기가 하나님이다 그래서 어디 사인한 적이 없다고. 그렇죠? 한국은 뭐예요? 서울대 나와야 책 써. 그걸 팔리지도 않아. 안 됩니다. 책은 누구나 쓸 수 있어야 모든 사람들이 좋은 게 있으면 쓰고 내고 우리 어르신도 쓸 수 있고 이름만 올리면 돼요. 근데 독자들이 봐도 야, 참 좋다. 그런 거 좋은 책이에요. 그렇죠? 이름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근데 이게 한국적으로 딱 가더니 레이먼드 멀피부터 이분의 이력부터 시작해서 내 한국말은 하나도 없는데 본인은 서울대학을 나왔습니다. 뭐 쭉 쓰고 레이, 레이먼드 머피는 또 뒤에다가 한참 달았어요. 세계적인 뭐 이렇게 얘네들 그렇게 얘기 안 합니다. 너네들 이 책을 보고 좋으면 읽어라. 내가 너네 도움을 주기 위해서 만들었다. 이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와는 사고가 다른 쪽에 사는 사람들이 이 영어권, 이걸 우리가 이제 얘기하면은 선진국 사람들 사고다. 선진국. 우리도 어차피 이제 선진국을 빨리 넘어야 되고 초선진국, 초강대국, 초일류 국가로 가려면은 우리의 생각을 조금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